안녕하십니까? 청양군청 민원봉사실 지적재조사팀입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부득이하게 온라인 주민설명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주민 여러분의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지적재조사 사업을 위한 온라인 주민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지적재조사 사업의 이해를 돕고자 국토교통부에서 제작한 홍보 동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어떤 제품에 십오 퍼센트나 불량이 있다면? 어떤 일로 매년 사천억 원의 이웃 간 소송 비용이 발생한다면? 백 년 전 일본에 의해 만들어진 걸 우리가 아직 사용하고 있다면? 바로 우리 땅 이야기인데요. 잘못된 지적 공부 때문에 발생하는 많은 문제들, 이제 바로 잡아야 합니다. 우리 땅을 바르게 지적 재조사. 사람에게 주민등록이 있듯 모든 땅에는 그 지번과 지목 등을 명시한 지적이 있는데요. 지적 재조사 사업의 핵심은 우리나라 국토의 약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불부합지를 해소하는 일입니다. 백 년 전 아날로그 기술로 만들어진 지적을 첨단 디지털 기술로 정확하게 측량하는 것은 향후 우리나라의 공간정보 산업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되는데요. 우리에게 꼭 필요한 지적 재조사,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지적 재조사는 국가가 일방적으로 시행하는 사업이 아닙니다. 지적서관청에서 실시 계획을 수립한 뒤 토지 현황 조사 및 측량을 실시하며 이와 병행하여 토지 소유자의 삼분의 이 이상 동의를 받고 사업 지구가 지정되면 정확한 측량을 통해 경계 설정 및 합의 절차에 들어가고 이의 신청 및 경계가 확정되면 조정금 정산 등의 과정을 거쳐 새로운 디지털 지적 공부를 작성하고 등기를 정리하게 되는데 모든 절차가 완료되기까지 약 일에서 이 년 정도 소요됩니다. 지적 재조사를 통해 내 땅의 면적의 증감이 발생하게 되면 조정금을 내거나 받게 되는데 경계가 확정된 시점에 감정평가액으로 산정됩니다. 또 조정금이 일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조정금 부과 후 일 년 이내에 최대 사 회로 나눠낼 수 있습니다. 조정금 산정 기준을 감정평가액으로 일원화해 소모적 갈등을 해소하고 토지 소유자의 부담 완화를 위해 분할 납부 기간을 연장한 것이죠.
지적 재조사가 완료되면 무엇이 좋아질까요? 토지의 경계와 권리가 명확해집니다. 정확한 지적 공부는 이웃 간 분쟁을 줄일 뿐 아니라 토지와 주택의 매매 및 건축, 상속 등에 있어 국민의 재산권을 보호합니다. 토지 활용도가 높아집니다. 정확하고 반듯한 경계는 농사는 물론 다양한 산업활동에 좋은 밑바탕이 됩니다. 또 마을 안길을 정비하거나 도로를 내는 등에도 유리해지게 되죠. 이런 토지 활용도 증가는 자연스럽게 지역 경제 발전으로 이어집니다. 토지 관련 행정 서비스가 좋아집니다. 현재의 지적 공부는 아날로그 방식으로 기록 및 보관되어 있어 마모 및 훼손된 부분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지적 재조사가 완료되면 국민 누구나 편리하게 지적 정보를 이용할 수 있고 토지 관련 행정 서비스가 편리해집니다. 이천삼십 년 한국형 스마트 지적 완성을 위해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우리 삶과 경제 발전의 발판이 되어온 땅. 더 바르게, 더 정확하게. 바른 땅 위에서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국민과 함께하는 스마트한 국토관리, 지적재조사. 국토교통부와 한국국토정보공사가 함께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업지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청양군 지적재조사 사업지구는 교월 일 지구, 서정 일 지구, 미당 일 지구입니다. 지적 공부의 등록사항이 토지의 실제 현황과 일치하지 않아 주민이 재산권 행사에 불편을 겪고 있는 지역이 우선 선정되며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 사업 실시로 지적재조사 사업과 협업하여 사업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사업지구로 선정하였습니다. 세계지구 전체 필지수는 천구백이십 필지, 면적 백삼십육만 천백육십팔 제곱미터, 사업비 삼억 사천팔백사십팔만 원이며 전액 국비를 지원받아 시행합니다. 사업 시행자는 청양군수이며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로 총 이 년에 걸쳐 진행됩니다. 먼저 교월 일 지구입니다. 청양읍 교월리 일 번지 일 원으로 국도 삼십육 호선을 기준으로 교월 일, 이, 삼 리 모두 해당되며 필지수는 천구십팔 필지입니다. 두 번째는 서정 일 지구입니다. 정산면 서정리 백사십삼 번지 일 원 삼백팔십육 필지로 정산시장부터 산정마을까지 해당됩니다.
마지막으로 미당 일 지구입니다. 위치는 장평면 미당리 일 다시 오 번지 일원입니다. 구 미당시장을 중심으로 실시되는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사업 시행지역 일대 사백삼십육 필지가 대상입니다. 다음은 지적재조사 사업 추진 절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업 절차는 총 칠 단계로 실시계획 수립을 시작으로 새로운 공부 작성 및 등기 정리로 마무리됩니다. 일 단계 실시계획 수립입니다. 지적 재조사 사업을 추진하고자 하는 때에는 실시계획을 수립하여 삼십 일 이상 주민에게 공람하고 주민설명회를 개최하여 토지 소유자에게 동의서를 징구하고 의견을 수렴합니다. 이 단계 토지 현황 조사 및 측량입니다. 지적 재조사 측량, 조사 수행자가 대행하여 토지 및 건축물의 현황, 지하시설물 등에 관한 사항을 조사하고 토지 현황 조사서를 작성합니다. 올해는 한국국토정보공사 대전세종충남지역본부와 대아엔지니어링이 공동수행자로 선정되어 측량 및 조사를 추진합니다. 삼 단계 사업지구 지정입니다. 사업지구 내 토지 소유자 및 토지 면적의 삼분의 이 이상 동의가 있어야 사업지구로 지정 신청할 수 있으며 충청남도에서 지적재조사위원회 심의를 거쳐 지정 고시합니다. 지적재조사지구로 고시되면 완료 전까지 경계 복원 측량과 지적 공부 정리가 불가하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사 단계 경계조사 및 합의입니다. 경계 설정 기준은 지적재조사에 관한 특별법에 정해진 순서에 의해 결정됩니다. 경계에 대한 다툼이 없는 경우 토지의 현실 경계, 다툼이 있는 경우 기존 지적도 경계, 지방 관습에 의한 경계 순으로 경계 설정이 이루어지며 예외적으로 토지 소유자들이 합의한 경우 합의한 경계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오 단계 경계 확정입니다. 지적 재조사 측량이 완료되면 지적 확정 예정 조서를 작성하여 토지 소유자에게 통지하고 이십 일간 의견을 받습니다. 의견이 접수된 경우 경계를 다시 설정하는 등의 조치를 하고 청양군 경계결정위원회의 심의 과정을 거쳐 최종 경계를 결정합니다. 토지 소유자는 경계결정위원회에서 결정한 내용에 대하여 결정서를 송부받은 날부터 육십 일 이내에 이의 신청할 수 있으며 이의 신청에 대한 결정에 불복하는 경우 행정심판 또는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이 절차가 모두 완료되면 경계가 확정됩니다.
육 단계 조정금 산정입니다. 지적 재조사 사업으로 경계를 조정한 경우 면적 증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조정금이 발생하게 되며 조정금은 경계가 확정된 시점을 기준으로 감정평가를 실시하여 일 제곱미터당 금액으로 산정합니다. 수령 통지 또는 납부 고지를 받은 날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청구 또는 납부하여야 하며 납부하여야 할 조정금이 일천만 원 이상인 경우 일 년 이내에 사회 분할 납부할 수 있습니다. 칠 단계 마지막으로 새로운 공적 장부 작성 및 등기 정리입니다. 사업 완료 공고가 있을 때에는 기존 지적 공부를 폐쇄하고 새로이 작성하며 관할 등기소에 등기 정리 신청을 합니다. 다음은 주민협조 및 안내사항입니다. 주민협조 사항으로는 토지 소유자 협의회 구성 및 운영, 토지 현황 조사 및 경계점 표지 설치 시 입회, 자료 조사 및 측량 수행을 위한 토지 출입 협조, 사업 추진에 대한 의견 제출 등이 있습니다. 지적 재조사 사업으로 새로이 확정된 경계와 조정금으로 인한 갈등을 예방하고 사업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토지 현황 조사 및 경계점 표지 설치 시 토지 소유자 또는 이해관계인의 현장 입회, 인접 토지 소유자 간 경계 합의, 의견 제시 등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합니다. 사업이 완료되면 대장과 등기가 새로이 작성되므로 경계를 다시 설정할 수 없습니다. 사업과 관련해 받는 우편 내용을 꼭 확인하고 의견을 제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토지 소유자 협의회에 대한 설명입니다. 토지 소유자 및 토지 면적의 이분의 일 이상의 동의로 구성되며 위원은 사업지구 내 토지 소유자 누구나 가능하며 위원장은 위원 중 일 인으로 선정합니다. 구성 인원은 위원장을 포함한 다섯 명 이상 스무 명 이하로 구성됩니다. 토지 소유자 협의회는 토지 분쟁 및 사실관계 확인 등을 위해 지적소관청의 요청이 있을 경우 토지 현황 조사에 대한 입회, 경계점 표지의 설치에 대한 입회를 할 수 있고 조정금 산정 기준에 대한 의견을 제출할 수 있으며 경계결정위원회 위원으로 추천됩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은 주민의 참여와 합의로 시행됩니다. 우편으로 보내드린 동의서에 전화번호와 서명을 빠짐없이 작성하여 우편이나 팩스 등의 방법으로 제출 부탁드립니다. 이미 동의서를 제출하셨더라도 전화번호를 기재하지 않으신 분은 청양군청 민원봉사실 지적재조사팀으로 연락하여 전화번호를 남겨주세요. 사업 추진 절차에 따라 필요한 경우 문자 또는 전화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적재조사 사업을 진행함에 있어 토지 소유자분들이 자주 궁금해하시는 내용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도로를 새로 만들어주는 사업인가요? 실제로 도로로 사용하는 부분은 토지 소유자와 협의를 거쳐 국공유지에 편입하는 경우는 있지만 기존에 없는 도로를 새롭게 만들어주는 사업은 아닙니다. 개발과 관련 있는 사업인가요? 아닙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은 지적도와 현황이 불일치하는 경계를 바로잡음으로써 토지의 이용 가치를 향상시키는 사업입니다. 개인 토지 안에 공용도로가 포함된 경우 보상이 가능한가요? 지적재조사 사업이 도로를 보상하는 사업은 아니지만 다수가 사용하는 공용도로인지의 여부를 고려하여 군유지나 국유지로 도로 부분을 편입 후 조정금을 지급하는 경우도 있으므로 향후 경계협의 단계에서 판단 가능한 사항입니다. 면적 증감에 따른 취득세, 양도소득세 납부는 어떻게 하나요? 지적재조사 사업에 따른 취득세, 양도소득세는 납부하지 않습니다. 지적재조사 사업 후 토지 대장 및 등기 정리는 언제 어떻게 처리되나요? 지적재조사 사업 완료 후 청양군청 지적재조사팀이 새롭게 토지 대장을 작성하며 그 즉시 관할 등기소에 등기 정리를 신청하고 별도의 비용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 지적재조사 사업 온라인 주민설명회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